안녕하세요. 하늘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음쓰기와 모음 자음 같이 써보기로 짧은 단어를 써봤어요. 오늘은 받침 있는 단어 쓰기와 변형체를 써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모음 쓰기를 했을 때 자음과 모음을 붙이고 자음을 크게 쓴다는 것을 익혔어요. 오늘은 받침 있는 글자를 써볼 건데요. 자, 제가 각이라는 글자를 써봤어요. 글자를 보시면 기역의 자음은 우리가 초성이라고 해요. 여기서 모음의 아는 중성, 받침 기역은 종성이라고 해요. 자, 종성이 있는 글자를 쓸 때는 초성, 중성, 종성의 순서로 크기를 다르게 써주셔야 해요. 그리고 초성, 중성, 종성은 항상 붙여서 써요. 자, 그럼 다른 글자를 한번 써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럼 난을 써볼게요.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종성은 가장 작게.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종성은 가장 작게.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종성은 가장 작게죠. 리을 받침을 종성을 쓸 때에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기울이고 밑으로 직선, 그대로 펜을 바꾸지 않고 얇은 펜으로 연결. 한 번에 니은. 잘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받침만 보여드릴게요. 기울이고 밑으로 직선, 펜을 바꾸지 않고 얇게 연결, 한 번에 니은. 자, 자, 미음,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미음 받침 종성을 쓸 때에는 니은하고 기역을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조금 기울인 상태에서 니은, 기울인 상태에서 기역. 다시 보여드릴게요. 니은, 기역. 자, 비읍 받침, 초성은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비읍 받침의 종성은 니은, 직선, 그대로 펜을 바꾸지 않고 기울여서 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니은, 직선, 연결. 자, 시옷 받침, 초성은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종성은 가장 작게. 시옷 받침은 초성 쓰기와 똑같아요. 자, 이응 받침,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자, 이응 받침의 종성을 쓸 때에는 한 번에 동그라미를 그려주는 거예요. 초성에 동그라미를 그릴 때에는 우리가 두 번으로 끊어서 했지요. 종성의 이응은 한 번에 동그라미를 그려줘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연결. 자, 지읒. 초성은 가장 크게, 중성은 조금 작게. 종성의 지읒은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서 얇은 펜으로 너무 길지 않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종성 쓰기 방법을 알아봤어요. 그럼 받침 있는 종성 쓰기를 다시 영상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받침 있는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지금까지 배운 방법만 충분히 연습하신다면 어떤 단어든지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그동안 배웠던 기초과정 방법을 알아볼까요? 피오피 글씨에서는 자신만의 개성을 살려 변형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모음에 기울기를 주는 방법도 있고 자음을 둥글게 해서 귀여운 느낌을 주기도 해요. 자, 그럼 글씨를 쓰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떠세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글씨를 써보면서 자신만의 글자체를 만드는 것도 좋아요. 다음 시간에는 둥근 총 매직 쓰기와 숫자 영어 쓰기를 해볼게요. 연습 많이 하시고.